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미래교육센터입니다. 오늘은 미디어 제작 실습 큐브에 있는 오픈 스튜디오의 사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미래교육센터 미디어 제작 실습 큐브는 사범대학 별관 A동 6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6층에 올라오셔서 왼쪽에 있는 미디어 제작 실습 큐브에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보이는 공간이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오픈 스튜디오에는 전자교탁, 전자칠판, 카메라 총 3개의 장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픈 스튜디오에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장비들의 전원을 켜줍니다. 전자교탁의 전원을 켜기 위해 교탁 위의 상판을 왼쪽으로 밀어서 연 뒤 빨간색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전자교탁 아래 캐비넷의 문을 열면 장비들의 전원이 켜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컨트롤러, 무선 마이크 수신기, 전원 분배기에 불이 모두 들어온 것을 확인합니다. 전원이 들어오지 않았다면 아래쪽에 있는 전원 버튼이 제대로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모든 확인이 끝났다면 PC 본체의 전원을 켜줍니다. 전자교탁의 전원을 모두 켰으면 전자교탁 상단의 멀티미디어 컨트롤러의 비밀번호를 누르고 엔터를 눌러 로그인합니다. 다음으로는 리모컨을 이용해 남은 장비들의 전원을 켜줍니다. 리모컨에 붙어있는 이름표를 확인하여 전자칠판, 카메라의 전원을 켜줍니다. 카메라의 전원이 켜지면 전면에 초록색 불이 켜지고 렌즈가 앞을 향해 돌아옵니다. 오픈 스튜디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는 총 3종류가 있습니다. 전자교탁 위에 달려있는 구즈넥 마이크, 전자교탁 캐비넷의 서랍에 보관되어 있는 무선 핀 마이크, 무선 핸드 마이크입니다. 강의를 준비하며 사용할 마이크를 선택하고 마이크의 전원을 켜줍니다. 이때 마이크의 배터리를 꼭 확인하고 배터리의 잔량이 부족할 경우 스튜디오 담당 선생님에게 배터리를 받습니다.
다음으로는 강의자가 원하는 대로 강의에 사용할 시스템을 세팅합니다. 전자교탁 상단의 버튼을 통해 모니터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 전자교탁 컨트롤러에서 멀티, 볼륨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마이크의 음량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자칠판에 강의 자료를 띄웁니다. 강의 자료가 담긴 USB를 전자칠판 좌측 하단에 있는 USB 포트에 연결합니다. 전자칠판의 홈화면에서 파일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모든 파일 창 우측에 USB 드라이브를 터치한 뒤 원하는 파일을 찾아 실행시킵니다. 전자칠판의 화면이 홈화면이 아닐 경우 전자칠판 좌우측 중앙의 회색 바를 터치한 뒤 홈 아이콘을 터치하여 홈화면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픈 스튜디오를 사용하여 강의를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줌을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강의 영상을 중계하는 방법입니다. 전자교탁에서 줌을 실행시킵니다. 줌이 실행되면 새 회의를 열어 온라인 강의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실이 생성되었으면 강의를 위한 세팅을 진행합니다. 먼저는 강의를 위한 오디오 세팅을 진행합니다. 강의에서 사용할 마이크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한 뒤 줌 하단 마이크 설정창에서 음소거를 해제하고 Microphone to High Definition Audio Device를 설정합니다. 오픈 스튜디오에 있는 모든 마이크는 설정된 마이크로폰 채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줌 하단 스피커 설정창에서 스피커를 설정합니다. ITE는 전자교탁 우측 벽에 있는 두 개의 스피커에서 소리가 출력되도록 하는 설정입니다. 기본적으로 ITE 스피커를 설정한 뒤 전자교탁 캐비넷 안에 가장 아래쪽에 있는 디지털 앰프의 휠을 왼쪽으로 모두 돌려 스피커의 볼륨을 0으로 줄입니다. 스피커의 볼륨을 켜두면 하울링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줌 하단 비디오 설정창에서 카메라를 USB 3.0 캡처 비디오로 설정합니다. 비디오 시작을 클릭합니다. 실시간 강의 중계만 하는 경우 추가 설정 없이 학생들에게 강의 링크를 공유한 뒤 강의를 진행하면 됩니다. 비디오 공유가 필요한 경우 줌의 화면 공유 기능을 이용합니다. 줌 하단 중앙의 화면 공유 창을 누릅니다. 공유하려는 창 또는 앱의 화면이 뜨면 창 아래쪽 소리 공유, 비디오 클립의 최적화 체크박스를 클릭합니다. 공유하고자 하는 비디오가 있는 화면을 공유하고 비디오를 재생시킵니다.
비디오가 모두 끝나면 화면 공유를 중지합니다. 줌을 통해 강의를 녹화하고자 한다면 강의 시작 전 줌 하단 중앙의 기록 버튼을 클릭하여 강의를 녹화합니다.
Recording in progress.
기록을 중지하고 싶다면 기록 중지 버튼을 클릭합니다.
Recording stopped.
저장된 강의는 줌 프로그램을 종료하면 전자교탁 PC에 저장되고 C 드라이브 동영상 폴더에서 녹화된 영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강의를 모두 마치면 줌 화면을 종료합니다. 다음으로는 OBS 스튜디오를 이용해 강의를 녹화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바탕화면에 OBS 스튜디오를 실행시킵니다. 강의에서 사용할 마이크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한 뒤 OBS 스튜디오 하단의 오디오 믹서에 음성 소스가 잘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마이크에 대고 말을 할 때 초록색 게이지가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것이 정상입니다. 게이지는 초록색에서 노란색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량이 너무 작거나 클 때 아래쪽에 파란색 바를 움직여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에 음성 소스가 들어오지 않는 경우 마이크 보조 옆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한 뒤 속성창을 클릭하고 장치에서 Microphone to High Definition Audio Device를 선택해 줍니다. 오픈 스튜디오에 있는 모든 마이크는 설정된 마이크로폰 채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이크의 음성 신호가 잘 입력된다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는 전자교탁 캐비넷 안에 가장 아래쪽에 있는 디지털 앰프의 휠을 왼쪽으로 모두 들려 스피커의 볼륨을 0으로 줄입니다. 스피커의 볼륨을 켜두면 하울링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OBS 스튜디오는 다양한 미디어 소스를 활용해 화면을 구성할 수 있고 미디어 제작 실습 큐브 오픈 스튜디오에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세팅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카메라 화면만 녹화하는 경우입니다. OBS 스튜디오 하단의 왼쪽 장면 목록에 보시면 장면이 1번부터 3번까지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중 장면 1번을 누르시면 전자교탁 전면의 카메라 화면이 최종 송출 화면으로 설정되게 됩니다. 장면 1번을 눌렀지만 카메라 화면이 나오지 않는 경우 카메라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카메라 전원이 켜져 있다면 장면 목록 옆에 있는 소스 목록 창에서 비디오 캡처 장치를 더블 클릭하고 장치를 USB 3.0 캡처 비디오로 설정해 주시면 카메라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PC 화면을 공유하여 녹화하는 경우입니다. 유튜브 영상이나 미리 준비해온 동영상 등의 미디어 파일을 녹화하기 원하는 경우 OBS 스튜디오 장면 목록의 장면 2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장면 2를 누르시면 전자교탁의 모니터 화면이 최종 송출 화면으로 설정되게 됩니다. OBS 스튜디오 창을 최소화시켜 주시고 원하는 미디어 파일을 켜서 재생시켜 주시면 화면이 녹화되게 됩니다. 촬영 전 미디어 파일을 재생시킬 때 오디오 믹서 창의 데스크탑 오디오에 소리가 잘 입력되는지 확인해 주시고 파란색 바를 움직여 적당한 음량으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화면 공유와 카메라 화면을 함께 녹화하는 경우입니다. 이때에는 OBS 스튜디오 장면 목록의 장면 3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장면 3을 누르시면 장면 1번과 2번의 화면이 함께 최종 송출 화면으로 설정되게 됩니다. 화면의 사이즈는 화면을 클릭하신 뒤 드래그하셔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소스 목록에서 소스의 위치를 변경하시면 화면 앞뒤의 순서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OBS 스튜디오는 녹화 중에도 화면 설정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녹화를 진행하는 동안에도 필요한 설정으로 바꾸어가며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OBS 스튜디오의 설정과 사용법을 숙지하셨다면 OBS 스튜디오 우측 하단부에 있는 녹화 시작을 눌러 녹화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녹화가 끝나셨다면 녹화 중단을 눌러 강의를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저장된 강의는 전자교탁 PC에 저장되고 C 드라이브의 동영상 폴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강의를 모두 마치면 OBS 화면을 종료합니다. 수업을 모두 마치면 스튜디오를 정리합니다. 무선 마이크를 사용한 경우 마이크의 전원을 끄고 정리해 전자교탁 아래 서랍에 넣어 정리합니다. 저장된 수업 영상은 개인이 보관할 수 있도록 이동한 뒤 PC에 다운로드 받은 개인 파일을 모두 삭제하고 PC에서 사용한 모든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이후 PC까지 종료합니다. 리모컨들을 이용해 전자칠판, 카메라를 종료합니다.
카메라 종료 시 카메라 전면에 초록색 불이 꺼지며 렌즈가 뒤로 돌아옵니다. 전자교탁 오른쪽 위 빨간색 전원 버튼을 끄고 전자교탁 상판을 우측으로 밀어서 닫습니다. 개인 물품을 모두 챙긴 뒤 퇴실하시면 됩니다.